기출문제 풀이 한국사 이십삼 번 예, 들어가겠습니다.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독립군 단체는 이렇게 물어봤네요. 박스 안에 보겠습니다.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충칭에서 창설하였다. 두 번째, 미국군과 연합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하였다. 세 번째, 인도, 미얀마 전선에서 영국군과 공동작전을 전개하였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어느 부대일까요? 바로 한국광복군이죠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한국광복군은 자, 천구백 몇 년에 창설됐죠? 천구백사십 년 적어놓으시고요. 자, 정답이 되지 않는 나머지도 보겠습니다. 일 번의 의열단 중심인물이 누구죠? 예, 김원봉 이렇게 적어보시고요. 자, 이 번의 조선혁명군, 자, 누구죠? 양세봉이죠? 양세봉. 자, 사 번의 한인애국단 김구죠? 자, 김구 이렇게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 이십사 번 가겠습니다.